오늘의 사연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다섯 살이고 결혼 십 년 차에 초등학교 다니는 아들이 있는 여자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던 대학교 일 학년 때 같은 과 선배가 저한테 엄청나게 구애를 했었는데요. 정말 귀찮을 정도로 따라다니던 그 선배를 받아주고 본격적으로 연애를 한 지 오 년쯤 되었을 때 대학을 졸업하고 그 남자와 결혼을 하게 됐죠. 당시 제 남편은 저를 항상 따뜻하게 대해주면서 많이 아껴줬고 고등학교 때까지 공부밖에 몰랐던 저로서는 당시 남자라고는 남편밖에 눈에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눈에 뭐가 씌이기라도 한 건지 너무나 잘생기고 멋져 보여서 집안의 반대를 무릅쓰고 결혼을 했습니다. 어릴수록 더 용감하다는 게 어떤 말인지 알겠더군요. 여기 집은 재벌가지는 아니라도 할아버지 때부터 제법 큰 규모의 가전제품 관련 공장을 운영하였고 아버지가 그 일을 물려받으셔서 저는 부족함 없이 자랐습니다. 졸업 후 저는 아버지 회사에 입사한 지 칠 년 만에 사내 이사가 되었고 대기업 임원 못지않은 연봉을 받으며 살고 있었죠. 하지만 남편은 시골에서 태어나 흙수저 집안으로 장가올 때도 서울에 집을 마련하는 건 감히 엄두도 내지 못했고 문만 들어와 살았습니다. 아파트의 살림살이까지 싹 다 저희 집에서 해줬어요. 그래도 자존심은 있었던지 우리 회사에 들어가서 일하라니까 그건 또 죽어도 싫다면서 마지막 남은 자기 자존심이라도 지켜달라고 하더라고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남편이 능력은 충분히 있었던 남자였기 때문에 여기저기 원서를 해더니 제법 규모가 있는 회사에 취업을 하게 됐고 당시에 저희 가족들에게도 많은 인정을 받았죠. 남편에 대한 믿음이 많이 없어서 그랬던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 정도만 무언가를 이루어도 크게 인정을 해주더라고요. 하지만 문제는 회사에 들어가는 게 전부가 아니었죠. 다른 입사 동기나 심지어 후배들도 다 진급하는데 신랑은 융통성이 없어서인지 매번 진급 시험에 떨어져 항상 어깨가 축 처져 있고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 원형 탈모에 대상포진까지 걸려서 결국 병원에 입원하는 사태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본인만의 신념이 있다고 하는데 옆에서 지켜보는 저로서는 참으로 안타깝더군요. 그래도 나름 알아서 잘하겠거니 싶었지만 옆에서 계속 그 모습을 지켜보던 저도 너무 힘들어서 남편을 설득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할 만큼 해봤으니까 우리 아빠 도움 좀 받으면서 편하게 살아라고, 왜 그렇게까지 사서 고생을 하냐고, 자기도 이제 우리 집 사람인데 왜 그렇게까지 남처럼 계속 고생만 하려고 하냐고 말입니다. 남도 아니고 장인어른 도움 좀 받는 게 그렇게 자존심 상하는 일인 건지 잘 모르겠더군요. 이렇게나 몸이 상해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저도 힘들어서 결국 남편은 아버지의 도움을 받기로 했습니다.
도움을 주려는 입장에서 이렇게까지나 매달려야 하는 게 오히려 이상한 그림 같긴 했지만 그만큼 남편이 고집이 있던 편이라서 어쩔 수 없었어요. 아버지는 그동안 밖에 나가서 고생했다며 위로도 해주시고 하나밖에 없는 사회재면 세워준다면서 저희 회사 납품 관련 하청업체를 하나 차려주셨죠. 작은 회사지만 대표 소리도 듣고 외제차 타고 골프도 치러 다니고 전에 다니던 회사 동료들을 만나 자랑도 하고 밝아진 남편 모습을 보니까 저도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사위한테 이 정도까지 해주는 집이 있을까요? 저희 남편이 정말 전생에 나라라도 구한 거 아닌가 싶었죠. 결혼 오 년 차부터는 부부관계가 조금은 소원해졌지만 그래도 여전히 저를 끔찍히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마음은 변함이 없었고 늘 가족을 먼저 생각하는 가정적인 남편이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사업을 시작한 지 육 개월 정도 지나니까 조금씩 이상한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밤늦게 들어오는 날이 너무 많다든지 티비 보다가도 누군가와 카톡 메시지를 주고받는다든지 그런 모습이 솔직히 좀 이상했어요. 처음에는 사업하는 사람이라서 어쩔 수 없다 싶었지만 그 정도 수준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늘 휴대폰을 들고 다니면서 누군가와 메시지를 주고받는 모습을 제 두 눈으로 수차례 목격했었는데 주고받은 메시지가 하나도 없이 깨끗이 지워져 있는 거예요. 뭔가 숨기고 싶은 게 있구나 싶으면서 남편이 수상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도 한편으로는 설마 내 남편이 그러겠나 싶었고 가진 거 하나 없이 장가와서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게 저 때문인데 간이 배 밖으로 나오지 않고서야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죠. 이런 저의 생각과는 다르게 그날 저는 남편의 수상한 행동 때문에 도저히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제가 모르는 다른 일이 있겠지 싶어서 더 이상 궁금해하지도 않았고 의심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흘렀는데도 남편의 수상한 행동은 멈추지 않았고 너무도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남편의 모습이 더 이상해 보이기 시작했죠. 전에는 어떤 회사 회식도 이상하리만큼 잦아지고 더군다나 술도 별로 좋아하지 않는 남편이 왜 그렇게 직원들과 술자리를 같이 하는지 도대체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저도 회사 생활을 많이 했던 사람으로서 이상해 보이는 부분이 점점 더 눈에 들어오고 분명히 무언가 저에게 숨기고 있다는 확신이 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퇴근하는 시간을 조금 앞당겨 연락을 하지 않고 남편 회사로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회사에 도착해서 사무실 들어서는 순간 남편이 새로운 비서와 대표실 안에서 오붓하고 다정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전에도 한번 남편한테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자기 기사를 뽑으려고 고민 중인데 문에 들어오는 친구가 있다면서 저에게 이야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저녁 식사하다가 가볍게 나온 얘기라 대충 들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그 사람이 저 여자겠다 싶은 거예요. 대학 졸업하고 취업한 지 이제 육 개월 정도 된 풋풋한 이십 대 초반 여자였는데 얼굴 보고 뽑았는지 엄청 미인인데 다가 몸매는 어찌나 좋은지 여자인 제가 봐도 부러울 정도였습니다. 보통 비서들이 얼굴도 예쁘고 몸매도 좋은 건 알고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업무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하는데 너무 외모만 보고 뽑은 건 아닌가 하는 걱정이 들 정도였어요. 더군다나 남편을 보면서 눈웃음을 짓고 있는 모습과 다정하게 바라보고 있는 남편은 뭐가 그리 좋은지 둘이서 웃는 소리가 밖에 있는 직원들까지 다 들릴 정도로 크게 들려왔죠. 그때부터 눈살이 딱 찌푸려지더라고요. 그 여자를 보는 순간 둘 사이가 심상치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불안감이 엄습해왔습니다. 그런 감정을 느끼는 건 단지 그 여자에 대해서 질투를 하기 때문이 아니라 정말 동물적인 어떤 감각으로 알아차릴 수 있는 거거든요. 제가 사무실에 들어서자 직원들도 뭔가 알고 있는지 도둑질하다가 들킨 사람처럼 깜짝 놀란 듯한 표정을 지었고 그 사람들이 불안해하는 모습을 보고는 확신을 가졌어요. 곧이어 밖으로 나온 남편은 저에게 회사까지 어쩐 일이냐면서 저를 반겨줬고 남편은 아무런 일도 없었다는 듯이 생각보다 자연스럽게 행동하더군요. 새로운 비서는 저를 보더니 죄 지은 사람처럼 깜짝 놀란 듯 보였고 저는 그런 비서의 눈을 가만히 쳐다봤죠. 그녀는 제 눈을 똑바로 보지 못했습니다. 평소에 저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들었고 본인이 지금 무언가 잘못하고 있다는 듯이 주눅들어 있는 특유의 표정이 눈에 바로 보이더라고요. 저는 그 여자의 눈을 바라보자마자 확신이 들었어요. 이 여자가 저희 남편을 좋아하고 있다는 사실을요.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남편에게 그 비서 엄청 예쁘다는 말을 했는데 남편은 시치미를 똑 떼면서 이제 갓 대학교 졸업한 사회초년생인데 그런 애한테 노골적으로 표현을 쓰는 건 너무 과하다고 하더군요. 자기도 회사 생활하면서 선배들한테 많이 치여서 괜히 더 착하게 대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제 남편의 말을 들으니까 제가 뭔가 오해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고 괜히 미안한 마음도 생겼습니다. 하지만 제 남편이 그런 말을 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이상했어요. 왜냐하면 회사 다닐 때 유도리가 없어서 진급시험에도 매번 떨어졌던 사람이 얼마나 지났다고 있는 말 없는 말 지어내서 제 기분을 좋게 하겠다고 저러는 건지 속으로 우리 남편 많이 컸다 싶었죠. 그날 저녁 남편과 그 비서가 만나고 있음을 확신하게 되었고 초저녁부터 너무 화가 치밀어 올라서 남편을 살살 건드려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누워있는 남편을 조금씩 도발하면서 우리 행복한 시간 좀 가져보는 건 어떠냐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당황하는 모습을 보이더니 오늘은 너무 피곤하다는 말을 하면서 저를 거부했고 그 비서한테 밀렸다는 생각을 하니까 너무 화가 나서 한숨도 못 잤어요. 남편 회사의 박도진 과장이라고 저희 본사 쪽 직원인데 남편이 회사 일을 전혀 모르니까 아버지가 회사 안정될 때까지 도와주라고 파견 보낸 친구가 한 명 있는데 잠깐 제 밑에서도 일했던 친구라 점심시간에 불러내 그동안의 남편과 비서의 이야기를 좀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뒤에서 비굴하게 정보를 캐고 싶진 않았지만 당장에 저도 궁금한 게 많고 화나는 게 있으니까 그냥 넘어가기는 좀 그래서 이런 방법을 쓴 거예요. 박도진 과장이 하는 말을 들어보니까 우리 있을 때는 남편을 여비서를 부르는 소리를 들은 적 있고 자주 대표실에 들어가서 둘이 한참 이야기를 하고 나온다는 정도만 알고 있다고 하더군요. 또 회식 때 보면 비서가 남편에게 여우짓을 많이 한다고 하더군요. 여우짓이라고 하면 옆에 앉아서 취한 척하면서 어깨를 때린다거나 웃으면서 몸을 만지는 그런 행동들이었죠. 회식은 얼마나 하냐고 물었더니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하는데 이번 달에는 월말에 하기로 해서 아직 회식을 한 번도 하지 않았다고 하더군요. 결국 회식을 한다는 말은 거짓말이었습니다. 저는 박도진 과장에게 남편과 비서의 동태를 살피다가 이상한 점이 있으면 실시간으로 알려달라고 했어요. 당분간 퇴근 후에도 남편을 감시해달라고 했고 어떤 결과가 나오든 내가 책임을 지겠다고 하니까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혹시나 일을 제대로 하지 않을까봐 박 과장은 이 회사에 파견 나온 사람이지 이 회사 직원이 아니라는 것도 단단히 일러붙죠. 그날 이후 박 과장은 남편이 집에 들어올 때까지 남편을 따라다녔습니다. 삼 일 뒤에 박 과장에게 연락이 왔는데 여자 직원들한테 수소문을 받더니 최근 비서의 씀씀이가 많아졌는데 월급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명품 가방과 옷을 남자친구에게 선물 받았다며 입고 와서 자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점심시간을 이용해 남편과 김 비서가 모텔에 들어가는 걸 봤다면서 사진을 찍어 보내왔죠. 팔짱 끼고 들어가는 둘의 사진을 확인해보는 순간 온몸이 떨려왔습니다. 순간 뇌가 정지된 것 같이 아무런 생각이 나지 않았죠. 혹시나 했는데 너무나 확실해진 지금의 상황을 보니까 손이 떨리고 견디기가 힘들더군요. 한참에 소파에 앉아서 멍 때리고 있다가 박 과장과 통화도 하고 어느 정도 상황 파악이 되고 나서야 갑자기 참고 있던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얼마나 서럽던지 펑펑 눈물이 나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걱정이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사준 집에서 먹고 자고 차려준 회사에서 돈을 벌어서 그 여자 명품백에 용돈까지 줘가며 만난 것은 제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본인이 어떤 위치였는지 잊고 이제 와서 제 등에 칼을 꽂겠다는 그런 신고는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낮에 젊은 여자와 놀아나고 퇴근을 하고 집으로 와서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평소처럼 행동을 했습니다. 며칠 정도는 더 두고 보고 싶었지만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고 남편이 들어오자마자 박 과장이 보내온 사진을 들이밀었습니다. 남편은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에 잘못했다면서 그 자리에서 바로 저에게 사과를 하면서 변명을 늘어놓기 시작했죠. 그 여자가 얼마나 들이대는지 도저히 거부할 수가 없었다면서 자기가 사랑하는 여자는 저 한 명밖에 없다는 걸 알지 않냐고 무릎까지 꿇고 애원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고 남편을 집 밖으로 쫓아내버렸습니다. 여기가 우리들 집이 아니고 내 집이라는 걸 기억하고 당신이 대표 소리 들으면서 다니는 회사가 우리 회사가 아니라 내 회사라는 것을 똑똑히 기억해두라면서 다시는 얼굴 볼 생각하지 말고 이혼 서류에 도장 찍을 준비나 하라고 했어요. 남편은 계속해서 무릎 꿇고 사과를 했지만 끝까지 받아주지 않았고 어떻게 나를 배신할 수가 있냐면서 당신 같은 남자는 고생을 좀 해봐야 정신을 차릴 거라고 아주 매정하게 쫓아냈어요. 아버지에게 전화를 한 뒤 사정을 말하고는 이혼하겠다고 했는데 아버지가 하는 말이 너무 성급하게 결정하지 말고 며칠 더 생각한 뒤 결정하라면서 마음을 진정시켜줬습니다. 다음 날 남편의 또 다른 카드 내역서를 발견했는데 비서와 같이 있을 때 사용한 금액이 한 달에 수백만 원 가까운 금액이었고 명품 가방에 옷, 신발, 반지, 옷걸이까지 머리에서 발끝까지 싹 다 사줬더군요. 그동안 모텔을 하루가 멀다 하고 얼마나 드나들었는지 카드 내역서에 반 이상이 모텔비 내역으로 꽉 차 있었습니다. 저는 한 성가라는 친구 두 명을 데리고 남편 회사로 찾아갔고 비서의 얼굴을 보자마자 상욕을 하면서 머리채를 붙잡고는 쥐고 흔들면서 온몸을 칭칭 휘감고 있던 남편이 사준 옷을 하나하나 벗겼습니다. 저는 그 여자에게 미친 듯이 쏘아붙이기 시작했는데 그 여자도 성가에 있었는지 저를 째려보면서 밀리지 않으려고 하더군요. 정말 괘씸했습니다. 유부남을 건드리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보여줘야겠다는 생각에 그녀의 머리를 잡아 뜯었습니다. 그 여자는 정말 독하게도 계속 가만히 있더군요. 근데 갑자기 남편이 나타나서는 저를 감싸는 게 아니고 그 비서를 보호하더군요. 지금 이 상황에서도 누구를 편에 서야 하는지 모르는 멍청하고 한심한 제 남편을 보니까 이제는 정말 도저히 되돌릴 수 없는 강을 건너고 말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남자는 제 남편이 아니라 이미 다른 여자의 남자가 된 거였어요. 요즘 들어 회사가 워낙에 시끄러우니까 평소에는 아예 오시지도 않던 아버지가 여기로 오셔서 분위기를 보더니 제 남편을 미쳤고 제 남편은 그만 바닥에 넘어지고 말았어요.
그리고 그 비서라는 여자에게 이 남자는 당신이 가지는 게 좋겠다. 우리 딸이 가지기에는 너무 허접한 사람이라서 도저히 안 되겠다고. 그러니까 둘이서 평생 잘 먹고 잘 살아보라고 하셨죠. 이제 이 남자는 돈도 없는 빈털터리가 될 텐데 그래도 계속 이 남자를 만날 거냐고 물었고 그 여자는 고개를 절레 절레 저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제 남편은 믿을 수 없다는 눈빛으로 그 비서를 쳐다보더라고요. 돈 때문에 자기를 만나고 있었다는 걸 몰랐나 봐요. 멍청하기 짝이 없죠. 현재는 가정 파탄을 이유로 소송을 진행하고 있으며 남편도 회사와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남편은 현재 그 여자와 완전히 헤어지고 옆 동네 원룸에서 조용히 살고 있다는 말을 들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저는 그 멍청한 남자를 다시 받아줄 생각이 없습니다. 평생 저희 회사에서 말단 직원으로 개처럼 일하는 꼴이나 보면서 늙어가는 모습을 지켜보고 싶어요. 오늘 준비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